십이월 십오일 수요일 십자가 교육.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 예수님은 모든 인류의 죄를 짊어지고 대신 죽어서 우리를 구원하고자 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의미를 자세하게 알려주고 싶으셨죠. 죽음이 가까워졌을 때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모든 인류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야 한다는 사실을 마태복음 십육 장에서 처음으로 교육해 주셨어요. 십자가의 의미를 교육했던 첫 번째 장면, 십자가 교육, 바로 십육 장에 나와요. 그런데 베드로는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예수님이 죽는 일은 절대로 일어나면 안 된다고 말했어요. 사랑하는 예수님이 죽으셔야 한다는 슬픈 소식을 듣는다면 누구라도 베드로처럼 말했을 거예요. 하지만 베드로의 말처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지 않는다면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모든 사람의 죄를 위해 대신 죽어야지만 사탄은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힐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걸 알고 있는 사탄은 베드로의 슬픈 마음을 이용해 방해하려고 했던 거예요. 오늘 우리는 십자가 교육장인 십육 장을 통해 십자가의 의미를 배웠어요. 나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셔야만 했던 슬픔의 십자가. 하지만 예수님 덕분에 우리가 모두 죄의 용서를 받은 기쁨의 십자가예요. 이제 십자가의 의미를 더 잘 알겠지요? 재림신앙 이음 해미교회 최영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